자연의 향기가 주는 치유의 힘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저희 센터에서는 아로마 테라피를 통해 몸과 마음의 조화를 찾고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첫째, 저희가 제공하는 전문 자격증반은 아로마 테라피 전문가를 꿈꾸는 모든 분들에게 체계적인 이론 수업과 실습을 통해 아로마의 깊은 세계를 탐험하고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전수받게 됩니다.
최적의 교육 과정입니다.
특히 향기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 매력적인 경력 기회를 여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둘째, 아로마를 가르치는 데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 맞춤형 강사 트레이닝을 제공합니다.
아로마 테라피의 매력을 전파할 수 있는 자신감을 키우고 효과적인 교육 방법을 익혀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달하는 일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아로마 테라피 DIY 프로그램은 직접 나만의 천연 제품들을 만들어보는 체험입니다.
비누, 화장품, 생활용품 등 다양한 아이템을 만들며 일상 속 아로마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창의성을 채우고 스스로 만들어낸 제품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저희 센터의 특별한 터치 기법 또한 놓치지 마세요.
아로마 8종 터치 기법과 데콜테 존 터치로 몸의 균형을 찾고 긴장을 완화하여 아름다움을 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아로마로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추어 일상에 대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힐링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먹는 등급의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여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유 방법을 교육합니다. 자연 그대로의 순수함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며 일상생활에 필요한 생필품을 만드는 방법도 소개해드립니다.
웰니스 아로마 구미센터와 함께
향기로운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문의하시면 궁금한 점이나 수강 신청에 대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